이 영상은 빼로를 임시보호하기 전에 찍은 외동 라이프를 즐긴 짜장이의 특별한 일상 영상입니다. 반가족이 입양을 가고 짜장이는 오랜만에 외동공주가 됐어요. 임보하느라 고생한 짜장이를 위해 특별한 여행을 준비했어요.
짜장아, 목이 왜 이렇게 짧으니?
짜장이 여행 가는 걸 눈치채고 벌써 기분이 좋아요. 새로운 애견 펜션에 놀러왔어요.
안녕!
짜장이가 혼자 뛰어놀 수 있는 마당 넓은 독채 펜션이에요.
<laughs> 오빠한테 갔어.
짜장이를 위해 짜장이가 좋아하는 남동생, 언니, 형부가 모두 모였어요. 짜장이는 좋아하는 사람들이 잔뜩 있어서 신났어요.
야, 여기 좋다. 너무 신나, 우리 애기?
짜장이는 마당 있는 펜션을 너무 좋아해서 시간이 될 때마다 주기적으로 놀러가는 편이에요.
쟤 너무 신난 거 봐, 언니.
짜장이가 신나서 뛰어다니는 걸 보면 저도 기분이 좋아요.
<laughs> 야, 뭐 설빙이야, 여기가?
장난기 가득한 짜장이 모습 좀 보세요. 짧은 몸매로 뛰는 것도 숨막히게 귀여워요. 짜장이는 여행을 오면 하루 종일 꼬리를 흔들면서 따라다녀요.
내 방 어디야? 내 방.
여기 내, 내 침대.
우와! 우와! 여기 좋다. 스파가 있어? 우와, 여기 멋있다. 야, view 봐라. 아, 내 얘들아, 나 양말 다 젖었어. 짬이야, 오빠 왔어, 오빠.
서프라이즈 선물로 짜장이가 좋아하는 오빠가 한 명 더 왔어요.
짜장. 너무 신나.
이렇게 짜장이가 좋아하는 사람들이 다 모였어요.
다리 조심해. <laughs> 야, 쟤 넘어지는 거 봐. 너무 신났어.
짜장이는 오늘 신나게 놀 수 있는 마당과 좋아하는 사람들이 모두 있어서 세상 행복할 거예요. 이번 여행엔 짜장이랑 놀아주는 사람이 많아서 좋았어요. 옷 벗은 짜장이는 오동통 너구리 같아요. 짐 정리하는 동안에도 짜장이 마당에 있었는데 통창으로 뭐하는지 볼 수 있어서 마음이 편했어요.
김짜장 배 최고의 오빠를 찾아라. 시작합니다. 하나, 둘, 셋. 오빠한테 한 거지, 이건. 어. 영희, 영희 속상하다. 하나, 둘, 셋. <laughs> 영희 일 등인 걸로 해. <laughs> 자, 영희 빨리.
짜장이는 여행을 오면 마당깨가 돼요. 힘들어도 안에 안 들어오고 마당에만 있어요. 마당에 있는 걸 좋아하는 짜장이를 위해 교대로 나가서 놀아줬어요. 원래 체력이 안 좋은 짜장인데 오랜만에 놀러와서 그런지 하루 종일 놀았어요.
야, 멋있다. 조명 켜지니까. 짜장아, 언니 잡을게, 너를. 너 왜 그래?
기분 좋은 짜장이는 지렁이 춤을 춰요.
아이고, 신나. 어구, 좋아.
짜장이는 펜션에 발자취를 남겨놨어요.
너무 귀엽다.
해가 지고 조명이 켜진 펜션은 더 멋있어졌어요. 짜장이 도착해서부터 지금까지 마당에만 있어요.
짜장이를 쉬게 하려고 안에 데려왔더니 표정이 슬퍼졌어요. 짜장이는 밖에서 노는 걸 좋아하는 마당개라서 언젠간 짜장이랑 마당 있는 집으로 이사가는 게 제 목표예요.
너무 왜 배고파요? 밥그릇 앞에서 울잖아, 우리 애기.
밥 다 먹고 왔어.
애기 배고프서?
배고프서 어느 나라
개야 개야 개야.
이거 말하는 거야?
귀여워.
옳지. 간식, 간식 먹자. 비행기 하면 간식 먹어야지.
어, 저렇게 조그만 귀여워.
<laughs> 붙어.
뭐라 그래?
허벅지 아니야. 아, 아 비비나 봐, 허벅지. 우리 애기 허벅지는 몰라.
짜장이는 간식만 있으면 집중력이 엄청나요. 간식 하나 얻어먹기 힘든 짜장이에요. 간식을 다 먹은 짜장이는 다시 마당개가 됐어요. 자기랑 놀 사람을 모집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마당개 씨는 맛있는 냄새를 맡고 다시 들어왔어요. 아무래도 짜장이가 살찌는 원인은 언니가 틀림없어요. 짜장이 간식을 챙겨주고 저희도 저녁을 먹어요.
엉덩이 시리니까 거기 있어. 엎드려. 어이구 착해. 거기서 좀 기다려.
짜장이는 사람들이 밥 먹을 때 얌전히 잘 기다려요. 하루 종일 놀아서 피곤한지 표정이 울상이 됐어요. 저 얼굴은 졸린데 안 자려고 꾹 참는 얼굴이에요. 밥을 먹고 다 같이 짜장이랑 놀러 나왔어요.
짜장아, 너 너무 추운 거 아니야?
언니가 안아줄게.
얼음 좀 그만 드세요.
안에 들어온 짜장이는 언니 부부한테 붙어있어요.
야, 너 왜 거기 있냐고, 김짜장. 일로 와. 표정 뭐야? 눈깔이 왜 그렇게 떠? 방금 날 막 확 째려봤어, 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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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쟤 좀 봐라. 저기, 그, 저기 부부가 자꾸 맨날 맛있는 거 줘서 그래.
짜장이는 언니네가 있으면 절 버리고 저기 붙어있어요. 짜장이는 이제 여행 피로가 가득해요. 졸려서 눈이 감기는데 참고 있는 모습이 웃겨요. 결국 피곤해서 사람들 발밑에 쓰러진 핫도그예요. 잠을 자러 방에 왔는데 짜장이가 언니 침대를 차지했어요.
너 왜 거기 누워있어? 어구 예뻐. 고생했어요. 잘 자요. 아이고 예뻐. 아이고 예뻐. 오 귀여워.
짜장이는 임보종료 여행을 잔뜩 즐기고 행복하게 하루를 마무리했어요. 다음날 짜장이 건강검진을 하러 가고 있어요. 짜장이는 두 살 때부터 일 년에 한 번 건강검진을 하고 있어요. 병원에 온 걸 눈치챈 짜장이는 다리를 떨기 시작했어요.
괜찮아요.
갑자기 서러운 게 터졌어?
괜찮아요.
병원에 도착해서 건강검진 문진표를 작성했어요. 병원을 무서워하는 짜장이는 오열하기 시작했어요. 우는 짜장이를 보면 속상하지만 건강검진은 해야 해요. 선생님과 상담하고 필요한 부분을 추가해서 검사를 하기로 했어요. 짜장이는 건강검진을 하러 끌려갔어요. 한 시간 반 정도 만에 검사가 끝났어요.
검사 다 했어요?
짜장이는 검사가 끝나면 울지 않고 웃고만 있어요. 요즘 짜장이가 앞다리를 절어서 외과 검사도 추가했어요.
가장 눈에 띄는 문제는 이제 어깨 관절이 이형성증이 있는데 약간 붕 떠 있고 모양들이 좀 불균질해요.
짜장이는 유전적으로 다리가 짧아서 앞다리 어깨와 팔꿈치 관절에 이상이 있대요. 그래서 앞다리를 자주 절 수도 있대요. 뒷다리가 안 좋은 건 알고 있었는데 앞다리가 더 안 좋다고 하더라고요. 이 와중에 김짜장 엑스레이로 보니까 다리가 적나라하게 짧아서 너무 웃겨요.
뒷다리는 제 생각엔 증상이 그렇게 빨리 오진 않을 거여서 충분히 지켜봐도 되고, 앞다리가 이제 걱정인데 이거를 이제 어떻게 유지를 잘 시켜줄 거냐, 이걸 좀 고민을 해봐야 돼요.
우리 짭다리 다리 상태가 썩 좋진 않아서 마음이 불편하지만 앞으로 관리하면서 최대한 이 상태를 유지하는 방법을 찾아보기로 했어요. 다른 건강검진 결과는 이 주 후에 나와서 다시 방문을 하기로 했어요. 건강검진을 한 후로 적외선 조사기를 더 자주 해줬어요. 이걸 한다고 관절이 좋아지는 건 아니지만 해주면 좋대요. 건강검진을 하느라 배털을 밀었더니 몸매가 미쳤어요.
아, 아가씨 <laughs> 몸이 이게 뭐예요 도대체. 아이고 우리 애기 옷 벗었네. 미치겠다 진짜. 이게 뭐야.
그래도 선생님들이 최대한 예쁘게 밀어주셨어요. 그래서 더 웃겨요. 이 주 후 추가 검사도 하고 건강검진 결과도 들으러 병원에 왔어요. 건강검진 결과는 이렇게 정리해서 주시고 설명을 해주셔요. 각종 검사 결과가 다 나와있고 마지막엔 검사 결과에서 문제가 있거나 관리가 필요한 부분을 정리해서 설명을 해주셔요. 전 검사 결과를 이렇게 모아두고 필요할 때 확인하는 편이에요. 작년 결과랑 바로 비교가 돼서 좋더라고요. 전체 검사 결과 다행히 큰 문제는 없었고 방광염이 있어서 관리를 해주기로 했어요. 일단 다리 관리가 중요해서 다이어트가 필수라고 하셨어요. 근데 얘 왜 십육 킬로그램이 됐어요? 분명 십오였는데. 김짜장 너 이제 간식 금지야. 일단 오늘은 병원 오느라 고생했으니까 팬밀크를 사줬어요. 이래서 짜장이가 살이 안 빠지나 봐요. 맛있는 거 평생 사줄 테니까 건강만 했으면 좋겠어요. 아, 건강검진 비용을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 짜장이는 기본 검사비가 백십만 원 정도였고 관절주사, 외과검사 등등 이것저것 추가해서 총 백오십만 원이 넘게 나왔어요. 적은 금액은 아니지만 미리 짜장이 상태를 확인할 수 있어서 일 년에 한 번쯤은 낼 수 있는 금액이라 생각해요. 짜장이는 밤가족이 떠나고 오 일 동안 외동의 삶을 즐기고 여행도 가고 건강검진도 하며 알차게 살았어요. 그 후 빼로가 집에 오면서 짜장이의 짧은 외동 라이프가 끝났어요. 짜장이는 이제 빼로와 함께하는 삶을 배워나가고 있어요. 외동 라이프와는 또 다른 경험을 하면서 재밌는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어요.
뱃살 무슨 일?
짜장이는 이제 다이어트도 하면서 건강관리를 해줄 거예요.
귀여워.
다음 편에 계속.